세부시티에 만다유폼이 두 군데 있거든요. 저 바닐라드 아이티파크 있는 데랑 여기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이전 확장해서 엄청 커졌어요. 원래 저쪽이었는데 이쪽으로 건물을 아예 통으로 매입했나봐. 건물을 지은 건지. 엄청 커져가지고 지금 오픈한 지 며칠 안 됐거든요. 구경 왔어요. 어차피 살 것도 있고 해가지고. 만다유폼이 다 좋은데, 아이 그건 뭐 만다유폼 얘기가 아니라 필리핀 얘기지. 계산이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저희 속 터져가지고 몇 번 안 왔거든. 근데 이전 했으니까 아마, 우와 엄청 크네? 와 백화점처럼 돼 있네? 여기로 오시면 돼. 그리고 여기는 어, 어떤 걸 사든 배달피가 붙어요. 필리핀은 공짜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집 근처로 가시는 게 유리해. 그 키로수로 계산해서 배달피를 받거든요. 와 되게 크게 생겼네. 오픈 행사 좀 하나? 저희 살 거 있어가지고. 축복이! 축복이! 축복이도 같이 하세요. 축복이!
이게 세일에 사만 오천 정도.
이게 사만 오천이네. 괜찮네. 근데 저희는 이 소파가 왜냐하면 이런 거를 못 쓰는 게 축복이 때문에 그런 건데, 아 오줌 싸진 이제 안, 앉는 나이긴 한데 백만 원이네.
이거보다 이게 덜 때 팔 것 같아.
응.
똑같, 얘는 더 싸다.
또 좀 봐야 돼. 더 봐야 돼.
삼만 육천.
근데 저는 이런 색깔 사고 싶거든 사실은. 얘 삼만 이천. 왜냐면 집이 좀, 좀 그 괜찮지 않나? <laughs> 내 생각이. 아니야, 저는 근데 이런 바, 이런 좀 진한 색깔 사고 싶어가지고.
얘는 이만 육천.
지금 행사를 하는 건지. 아니 얘 저기 홈카드 기준이에요.
이만 육천 싸다.
홈카드. 근데 홈카드는 만들면 돼. 구백 페소밖에 안 하니까 그거는 만들면 되고. 아 맞네. 진짜 커졌네. 근데 계산을 빨리 해줘야 말이지. 속 터져가지고 내가 아주 여기 있어. 일 층은 지금 다 소파랑 서랍장 이런 거 같고요. 근데 이런 것도 깔끔하죠? 이런 것도 싼데? 근데 지금 요게, 요게 하나가 지금 만 사천이고 요거까지 하면 아마 추가되는 것 같아. 얘가 만이네. 얘 하나에 만. 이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나에 만이면? 이런 거 예쁘다. 얼마야? 칠천 이십만 원. 괜찮지 않아요? 근데 티비가 없어. 없는데 그냥 장신구로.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미는 거네? 장신구로. 좀 허전하니까. 이런 거 예쁜데. 이만 육천, 육십만 원. 아 근데 이거 때 타겠죠? <laughs> 때 타서 또 관리 못 하겠지. 여기 이 층인데 이 층은 이제 커튼이나 이런 거, 소파도 조금 있고 뭐 화분 이런 거네. 저희는 책상을 좀 봐야 되는데 침대가 없어?
아, 삼 층도 있다. 삼 층이 침대인가 봐요. 침대랑 책상이 지금 중요해가지고 소파는 굳이 안 사도 되거든.
애기형
아, 근데 진짜 크게 생겼다. 일로 오세요, 여러분. 그 저기 바닐라드 지점으로 가지 말고. 이 층에는 이렇게 쇼룸이 있어요. 아, 식탁 저런 것도 예쁘다. 아, 쇼룸으로 해놓으면 좀 예쁘게 잘 해놓는단 말이야? 이것도 괜찮네요. 이런 거 때 들탈 것 같고. 이케아처럼 해놨구나. 쇼룸으로 이렇게. 애들 방은 이렇게 꾸며줘도 예쁘지. 요런 침대도 괜찮거든요. 밑에 서랍장이 있어가지고 애들 이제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근데 슈퍼 싱글이라 좀 작을, 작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삼 층인데 삼 층이 이제 침대. 침대를 아 너무 비싼 거 사긴 그렇거든. 그러니까 프레임은 좀 저렴한 거 사고 매트리스를 좀 줘야, 돈을 주고 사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삼 층도 이렇게 쇼룸이 있고 이런 것도 깔끔하긴 하다. 이게 책상 겸 화장대인가 보다. 이건 안 돼. 애들은 공부해야 되는데 너무 좁잖아. 책상을 사줘야 돼. 민지는 화장대 하나 있어야 되겠지? 아니 책상에서 하라 그래 그냥. 아유 씨. 쓸데없이 화장품은 많아가지고 씨. 식탁은 따로 없고 이렇게 지금 쇼룸 안에 이렇게 하나씩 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아까 그게 나은 것 같아. 저는 깔끔하니. 이거 대리석이네. 이런 게 괜찮죠? 딱 애들 싱글로 깔끔하니 가격도 안 비싸고 팔천이면 지금 행사에서. 매트리스는 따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한국처럼. 이거 앉아보고 결정하면 되는데 싱글은 한 삼, 사십이면 사는 것 같아. 그래도 매트리스는 좋아야 돼. 허리 아파. 여기가 사 층인데 사 층은 이렇게 책상이랑 야외 용품이랑 식탁 이런 거. 어, 많다. 종류 많다. 기분 좋네. 이게 많아야지 기분이 좋지. 근데 이렇게 많으면 또 못 골라. <laughs> 우선 식탁을 최소 육 인용은 사야 되거든요, 저희는. 아, 쇼룸 예쁘다. 육 인용은 사야 돼서, 그리고 좀 식탁은 좀 좋은 거 사야 돼. 왜냐 허접한 거 샀다가 망가질까봐. 이런 것도 깔끔하긴 한데 힘이 없을 것 같고, 어, 좀 식탁은 좋은 거 사야 돼. 이런 거는 의자만 이천육백이고 식탁은 또 따로 별도로 사는 거고. 차라리 이런 게 더 깔끔하긴 한데. 그러니까 의자랑 다 별개로 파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는.
이런 거 이 정도는 커야지 육 인용이.
그래서 식탁은 괜찮은 거 사려면 돈 백은 줘야 될 것 같아. 그 미-, 아까 본 일 층에 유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 나는. 깔끔하고. 이제 이쪽이 이제 식탁, 저기 애들 학, 저기, 저기 뭐지?
책상.
책상이거든요. 어차피 책상이 저도 필요해가지고 저도 하나, 저는 이렇게 기역자 사려고.
놔야 돼.
아니면 저런 걸 하나 놔둬.
왜냐하면 저도 이제 노트북 편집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런 게 괜찮긴 한데. 기역자로 된 게. 저기도 놔야 되고 프린터기도 놔야 되고 하니까 이런 게 이만이거든요. 아, 너무 많으니까 또 이렇게 못 고르겠네.
애들 공부방으로 차라리 방 하나에다 이런 책상 하나 갖다 놓는 게 좀 넓을 거 아니야.
이런 건 공부, 공부 책상인가 보다. 책상은 어차피 침대 하나당 책상 하나는 있어야 돼요. 공부해야 되니까. 이런 건 싸네요. 이런 거는 사천이면 십만 원. 싼 것도 아니지 뭐. 얘, 얘도 지금 별도인데 요 위에 거만 십만 원인데. 그냥 이런 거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서랍이 없으면 또 안 되니까. 의자는 어차피 따로 사야 되고 서랍이 좀 있어야 돼, 책상은. 이런 게 지금 육천이니까 십삼만 원. 이런 거 괜찮네요. 색깔 너무 진한 거보다 저는 이런 색깔이 좋아서. 애들 노트북 선 뒤로 빼는 데도 있고. 육천. 이런 거 괜찮다. 구경 다 했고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무튼 사실 분들 여기 오세요. 엄청 크게 잘생겼네. 그리고 오픈이라 그런지 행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벌써 크리스마스. <laughs> 아얄라 몰에 저희 가전제품 보러 왔어요. 삼성이랑 엘지가 아, 아얄라 삼 층에 이제 가전제품이 모여 있거든요. 근데 지금 냉장고나 세탁기를 삼성 거를 살지 아니면 그냥 이게 아메리칸 뭐 어쩌고저쩌고도 있거든요. 그런 걸로 살지. 근데 이왕이면 삼성이나 엘지 사는 게 낫긴 한데 매장이 큰데 삼성 큰 매장은 아이 저기 파크몰 안에 있긴 있거든요. 상품 삼성만 파는데. 그런데 어 예쁘다 이런 거. 근데 저는 이렇게 밑에 냉동실이 있는 게 불편하더라고. 오, 십오만, 십육만이야. <laughs> 엄청 비싸네. 비싸네. 윌풀 것도 많이 여기 쓰거든요. 이것도 인버터는 맞는데 인 칠만. 얘가 다 윌풀이네 여기는. 네, 삼성 얘도 칠만 오천. 아, 지금 에스엔알에서 제가 봤는데 에스엔알은 보통 한 칠만이면 사겠더라고요, 삼성 거. 오, 하얀색이 예쁘긴 예쁘다. 전 이렇게 이 도어가 좋아. 사 도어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밑에는. 이거 칠만? 오, 이것도 예쁘다. 얘는 팔만. 훨씬 큰 거 같죠, 이게. 오, 뒤에 메탈이네? 어, 고급지네 또? 음, 괜찮다. 이거 팔만 천. 근데 몇 리터인지가 왜 안 나와 있어? 리터 수가. 우리 한국은 보면 바로 앞에 써있지 않아요?
하, 물건이 몇 개 없네 여기는. 여기도 아시안 홈인데 좀 틀려요. 두 군데야 여기 아시안 홈이. 아마 있는 거는 똑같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엄청, 이건 안 되잖아.
이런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 하나 사야지.
이거 비스포크가 있네 여기도. 아, 비스포크가 있었구나. 이게 지금 오백삼 리터. 이거 괜찮다. 이게 오백삼 리터인데 메탈이고 고급스러워. 이게 육만. 괜찮네. 이게. 이 베코가 필리핀 건가? <laughs> 이것도 많아.
가격 차이 너무 나는데?
베코는, 베코도 인버터인데 얘는 삼만 오천밖에 안 해요. 얘도 엄청 크거든 지금? 크긴 비슷하거든 삼성이랑? 근데 엄청 싸네? 이쪽에 엘지 거도 있는데 얘도 팔만 비슷해요. 엘지 거는 삼성 거는 가격이 거의 칠만 오천, 팔만 줘야지 사네. 그냥 저 정도로 사면 될 것 같은데 괜히 싼 거 샀다가 모르겠네. 베코 이런 거 샀다가 <laughs> 괜히 인버터라고 써있긴 한데 괜히 저기 할까봐. 틀리지. 기술이 틀리겠지. 삼성이 최고지 엘지랑. 가전제품 삼성, 엘지 사야지. 이게 아얄라 아시안홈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이 동네에서는. 저희는 여기서 많이 사가지고. 세탁기. 요런 지금 엘지 스탠드가 지금 거의 십삼만, 십사만 정도 하거든요. 엄청 비싸죠. 그 저희는 이런 거실에 이거 벽걸이 큰 거 제일 마력 높은 거 사려고요. 한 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 작은 방에는 요런 거 하려고요. 창문형 할 건데, 아, 보통은 요런 거 이제 로컬은 요런 거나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이게 엘지 게 있더라고.
얘는 그게 없는데? 물 빠지고 이런 게?
엘지 거도 괜찮죠? 이거 지금 얼마?
오십만 원이면
이만이면 오십만 원이면. 아, 여기가 이게 마력인데 마력이 이 나라로 따지면 이제, 이제 뭐 용량 뭐 이런 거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일 점 삼이 삼만이고 얘는 지금 영 점 팔 마력이 이만. 방에 있을 거니까 작아도 되거든요. 세탁기도 봐야 되는데 통돌이로 살 건데 여기 있다. 엘지 이거 사면 되겠네. 이거 사만 삼천. 이게 커서 비싼가 보다.
만 원?
어, 백만 원이네.
왜 이렇게 비싸?
큰 건 좀 비싼가 봐.
이런 거 사도 되지.
어, 요런 거 사도 되지.
어차피 우리 이불 빨래 말고는
뭐야 이거 삼성이 아니잖아. 얘는 만 오천밖에 안 해. 삼성이 아니잖아.
굳이 뭐 세탁기 어머니가
아니야, 괜히 잘못 사다 전기세 엄청 먹으면. 세탁기 엄청 많이 먹는데.
저기서
얘는 지금 십 킬로그램고, 아, 얘는 십칠 킬로그램.
그것도 인버터네.
차이가 많이 나네.
키로수 차이네. 근데 옷을 여러 번 빨면 돼.
정수기도 사야 돼서 이런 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가격이 안 붙어있어.
아, 이 밑에 안에다, 밑에다 넣는 게 있던데, 위에 말고. 깔끔하게.
아, 그거 넣기 더 힘들어.
여기서 전자제품 살 때는 거의 아시안홈으로 가는 것 같아요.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 거의 거기 오면 뭐 다 있으니까. 근데 아시안홈도 이제 지점마다 약간씩 좀 틀리긴 한데, 그 저기가 또 틀려요. 배달료. 배달료가 자기 집 근처에 있는 아시안으로 가셔야 돼. 키로당, 키로, 뭐 저기, 키로, 저기다. 킬로미터당 뭐 배달료가 측정되나 봐요. 제가 그래서 가이사노랑 물어봤을 때랑 아얄라 물어봤을 때 배달료가 이백 페소 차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집 근처로 가시면 돼. 배달 시키실 거면. 어차피 전자제품은 배달 시켜야 되니까.